네, 축하드립니다, 후보자님.
감사합니다.
네. 어, 저는 대법원장은 전원합의체 재판장으로서 어, 그 어떤 자질보다 재, 어, 재판을 잘해야 된다고 봅니다. 즉, 사실과 거짓을 가려내는 뛰어난 지적 능력이 있어야 되고, 일반 국민과 소통 능력, 일반 국민과의 소통 능력, 공감 능력이 뛰어나야 된다고 봅니다. 최근 악성 민원의, 민원의 소송에 시달리던 학교 선생님들이 잇따라 스스로 생을 마감하는 슬픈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칠월 십팔일 악성 민원과 고소고발에 시달리던 서울의 한 초등학교 선생님이 돌아가셨고, 팔월 삼십일일에도 군산과 서울에서 두 분의 선생님이 돌아가셨습니다. 구월 칠일에는 대전에서 또 한 분이 돌아가셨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죠. 그래서 전국의 교사 이십만 명이 국회 앞에 모여서 집회를 하기도 했습니다. 학교 폭력 업무를 담당하다가 학부모로부터 악성 민원과 소문에 시달리기도 하고, 학교 수업 과정에 학생이 다친 사건 때문에 고소고발을 당하죠. 그런데 어, 교사들이 받는 스트레스 중에 가장 큰 것은 당연히 자신이 가르치고 지도하는 아이가 사망하는 일일 것입니다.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제주도로 수학여행을 가던 단원고 학생 이백오십 명이 사망하고 선생님도 열한 명, 열한 분이 사망하는 세월호 참사가 있었습니다. 이 큰 사고, 사고를 겪고 구조된 사람 중 수학여행의 인솔책임을 맡았던 단원고 교감 선생님이 있었습니다. 엄청난 충격과 우울감으로 사고, 사고 이틀 뒤인 사월 십팔일 스스로 목숨을 끊었죠. 교감 선생님은 탈출 당시에 목숨을 걸고 학생들의 탈출을 도왔으나 구조 이후에 자신만 살아남았다는 증, 죄책감, 자책감에 시달려서 결국 스스로 생명을 포기했습니다. 이 때문에 숨진 교감 선생님의 유족들이 순직으로 인정해달라는 행정소송을 냈습니다. 후보자께서 그 사건에 항소심을 맡으셨죠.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어, 순직으로 인정하지 않겠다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음, 그 인용 판결로 하신 건데, 그 당시에 보면은 어, 건국대 병원이나 대한정신건강재단 재난정신의학위원회, 한국심리학회 재난심리위원회에서는 이 교, 교감 선생님의 자살은 어, 생존자 증후군, 정신적 쇼크 상태에서 생존자 증후군이었고 생, 정신적 쇼크 상태가 극심한데도 현장에 투입이 됐었고, 그리고 급성 우울장애로 자살을 했다. 이 개연성이 아주 높다라고 다 얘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어, 생존자 증후군 등이 우울증에 의한 그 자살의 직접적인 원인이 되었다고 보기 어렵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후보자님, 지금도 그때와 생각이 같습니까?
그 당시 뭐 기록에서 저희 합의재판부 삼 인이 저희들 나름대로 정의에 합당한 결론을 내린다고 내린 것입니다.
정의예요?
예.
정의에 합당하다고요? 순직 공무원으로 인정 안 하신 것이 정의에 합당하다고 보십니까?
저희들은 그 당시 그 인과관계에 대한 입증이 부족하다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아니, 아까 그 말씀하신 내가 드린 대로 병원이나 정신건강의학회나 심리학회에서 다 그렇게 얘기했는데도 부족하다고 보셨습니까?
예, 반대 증거들도 있어서 제가 지금 뭐 기록이 시간이 오래돼 가지고 정확하게 기억은 못 하겠습니다만은
반대 증거가 뭐였죠? 근데 그 당시에 대법원, 이천십육 년도에 대법원은 교사의 학폭위 관련 스트레스로 인한 자살을 공무상 순직으로 인정을 하긴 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행정, 서울 행정법원에서도 학생 학부모 극심한, 그 학생 학부모와 극심한 그 갈등으로 인해서 고, 교사가 자살한 것도 순직으로 봤습니다. 저는 이 세월호 사건으로 인해 지도하던 그 아이들을 잃고 절망하고 괴로워서 그 스스로 생을 마감했던 교장 선생님의 순직을 인정을 했어야만 했다고 봅니다. 어, 우리 후보자님이 타인의 고통에 대해서 민감성이 낮다고 봅니다. 이해력이 부족하다고 봅니다. 건강한 상식과 경험칙에 근거한 판결이라고 도저히 볼 수가 없습니다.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어, 후보자께서 그 서면질의 답변에서 이천십팔 년 대법원 강제징용 판결에 대해서 전원합의체 판결 취지를 존중한다고 답변하셨죠.
예, 그렇습니다.
어, 그런데 이런 대법원 판결에도 불구하고 어, 윤석열 정부는 그 취지를 무시한 채 심지어 강제징용 피해자들이 거절을 함에도 불구하고 피해 배상을 가해자인 전범기업이 하라는 것이 아니라 한국이 배상금을 지급을 해주라 해가지고 억지로 공탁을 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현재 그거는 사건이 계속되고 되고 있기 때문에 대법원장 후보자로서 답변 드리기가 좀 어려운 문제인 것 같습니다.
아니요. 아니, 그거는 대법원장 후보자니까 답변을 하셔야 됩니다. 강제징용 판결을 존중한다고 하셨죠?
근데 지금 현재 예, 그렇습니다.
하셨죠? 가해자가 누굽니까? 거기에. 가해자가 누굽니까? 피해 배상을 하는 주체가 누굽니까?
일본 기업입니다.
그럼 일본 기업이 배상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왜 정부가 나서서 한국 기업이 배상하라면서 공탁을 하라고 합니까? 그건 잘된 일입니까? 그래서 하급심 판결에서는 피해자 동의 없이 공탁하는 거에 대해서 다 기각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법리는 민법 법리는 너무나 자명한 법리 아닙니까? 근데 법리를 말씀하셔야 되는데 대통령 후보자가 무슨 정치적인 이유로 법리를, 법리마저도 알고 계시는 법리마저도 답변을 안 하계시, 안 하계시, 안 하고 계시는 겁니까 지금?
아니, 민법에 있는 제삼자 변, 변제라는 제도가 있기 때문에 그 제도를 이용한 사건이 현재 소송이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그 사건이 결국에는 대법원으로 올라오지 않겠습니까?
아, 그러면 그 일 심, 일, 이심하고 다른 판결을 할 가능성이 있다고 지금 생각하시는 겁니까?
그 제가 그런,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제 의견을 말씀,
민법 사백육십, 아니, 아니요. 민법 사백육십구 조에는 어, 채무의 성질 또는 당사자의 의사표시를 제삼자의 변제를 허용하지 아니한, 아니할 때는 할 수는 있지만 이해, 어, 제삼자 할 수 없고 이해관계 없는 제삼자는 채무자의 의사에 따라서 변제할 수 없다 이렇게 돼 있어요. 너무 자명하니까 하는 즉시 다 처리가 안 되는 거죠. 다음 질문하겠습니다.
예, 이수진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